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예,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물론 지수도 오르기도 했지만 제 종목, 주요 종목 중에 하나인 엑세스바이오와 HMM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뭐 코스피 지금 보시면은 0.62% 올랐고요. 2364로 다시 또 2400을 향해서 지금 좀 가고 있지만 그렇게 많이 코스닥에 비해서는 많이 오르지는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다시 또 직전 고점 863포인트를 넘어가지고 오늘 866, 다시 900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뭐 동생이 먼저 앞서가지만 코스피도 점차 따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역시 외국인 기관 매도했고요. 개인만 매수를 했는데 코스피에서요. 역시 그래도 개인들 수급이 강해지다 보니까 개인들만 매수해도 주가가 이렇게 오르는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최근 들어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매수를 하다 보니까 역시 상승폭이 더 훨씬 컸습니다. 당일 추이 보시더라도 지금 외국인 기관은 계속 매도를 하는 부분들이 있었고요. 개인들은 매수세를 계속 키워가지고 그래도 결국엔 개인 매수세로 이렇게 조금 주가를 상승시켰고요. 막판에 기관이 조금 수급이 여기 들어오면서 지수가 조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오늘 환율 또 계속 안정적으로 1185원, 뭐 80원대에서 유지 중인데 빨리 좀 외국인이 좀 돌아와서 주가를 더 레벨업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글로벌 증시 보시더라도 여기 호주 빼고는 다 빨간불이지 않습니까? 와, 지금 질병 확산세가 되게 무색할 정도로 전 지금 세계가 유동성 장세가 벌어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카카오게임즈 청약하고 있는데요. 지금 뭐 경쟁률이 현재 기준으로 막 1500대 1 정도 되니까 진짜 이게 정말로 유동성이 엄청 많구나라는 거를 저 카카오게임즈 청약을 하면서 좀 느꼈습니다. 저 카카오게임즈 청약을 했는데 아마 한 주 아니면 두 주 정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괜히 청약했나 싶을 정도인데요. 지금 어쨌든 최종 경쟁률 나오면 한번 또 보겠습니다. 오늘 관심 종목 보시면 오늘 일단은 제 보유 종목부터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서요. 보시면 먼저 엑세스바이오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엑세스바이오 10% 올랐습니다. 10.82% 올랐는데 이게 저는 엑세스바이오를 계속 마이너스가 가면서도 계속 홀딩했던 이유가 이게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막판에 올려서 물론 더 좋은 모습이었고요. 오늘뿐 아니고 이제 어제도 이렇게 장중에는 또 급등 한 번씩 나와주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습니다. 뭐 지난주 목요일에도 한번 또 보여줬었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게 아직도 좀 수급이 살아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 이게 지금 아직 재료가 안 나왔습니다. 아직 지금 홈키트나 아니면 항원키트 이런 승인에 대한 재료가 지금 아직 기대감이 있는데 이게 아직 그 재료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지금 계속해서 힘을 받는 모습을 보고 일단 계속 홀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엑세스바이오는 플러스로 일단 전환이 됐고요. 그럼에도 아직 갖고 있고 이제 한 번 정도 더 급등한다 라고 하면은 한 절반 정도 매도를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뭐 보유하신 분들이 얼마나 계신지 모르겠는데 잘 대응하셔가지고 꼭 수익 보면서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점에 물리면 이런 종목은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고점에 물리지 않게 좀 조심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요거는 항상 FDA 홈페이지를 매일같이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FDA 홈페이지에 승인이 됐나 안 됐나. 이게 문제가 이제 외국이다 보니까 이게 한국 뉴스로 뜨는 게 바로 실시간으로 뜰지 그게 좀 의문이라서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한 번씩 그 FDA 홈페이지 가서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요런 식으로 이제 FDA 홈페이지 가면 딱 그 뭐 항원 키트, 뭐 항체 키트, 그리고 뭐 분자 진단 키트 이렇게 종류별로 다 승인 리스트가 나옵니다. 지금 뭐 항원 키트는 아시다시피 네 군데밖에 지금 받은 데가 없고요. 얼마 전에 이제 에보트사 받았다고 이제 뉴스가 나왔었죠. 그래서 지금 승인된 날짜를 보시면은 이제 8월 18일에 한 번 되고 8월 26일에 또 한 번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만간에 또 요게 이제 지금 최근에 좀 승인을 빨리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기대감, 희망회를 좀 돌려보고도 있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요게 재료가 나와주면 좋고 안 나오더라도 뭐 주가가 급등하면 적절하게 잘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HMM. 제가 정말 이 HMM을 보면서 이제 느끼는 게 뭐냐면, 역시 이게 순리대로 가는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계속해서 이게 주가가 안 좋은 모습 보일 때, 뭐 지금은 이제 워낙 이제 4일 연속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 하락세가 심할 때 계속 이제 막 매도하라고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왜 매도하라고 하는지 뭐 이유는 없는데 그 적자 회사다 라고 하면서 이제 매도하라고 이제 하시는데, 제가 이제 매도를 하지 않은 이유는 제가 영상으로도 올렸지만 지금 컨테이너선 지금 운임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서 지금 HMM이 수익이 지금 잘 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미주 중심 컨테이너선 운임 급등이란 내용이 나오고 컨테이너선 운임지수 추이가 엄청나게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컨테이너선 운임지수가 좋아지는데 그 중에서도 미주 노선이 좋다라는 건데요. 이 HMM의 지금 기업 정보를 한번 보시면은 HMM의 컨테이너 비중이 85.7%나 지금 됩니다. 컨테이너선 비중이. 거기다가 미주 노선이 42.4%입니다.
결국은 그 운임지수 상승을 직접적인 수혜받는 게 HMM이고, 그리고 HMM은 대형 선박들이 지금 들어와서 이제 그 원가 경쟁력도 지금 있는 상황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좀 믿고서 지금 기다리고 있고, 지금 요 며칠은, 적어도 요 며칠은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아, 이게 순리대로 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 희망회로는 이게 보시면은 1분기 그 실적 발표하고 나서도 좀 오르다가 6월 달에 이렇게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이렇게 6월 초부터 이렇게 조정을 받았었는데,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 다시 한번 올랐거든요. 2분기 실적 발표할 즈음을 다가가면서. 그래서 이것도 다시 조정받고 요때와 같이 다시 한번 주가를 level up 해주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6,950원을 돌파해서 7,000원, 8,000원 이렇게 주가가 level up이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좀 희망회로를 돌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역시 그 3천만원 샀던 계좌는 플러스 전환돼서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뭐 그 다음 비중 높은 SK도 올라줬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 상대적으로 좀 상승한 종목들이 많아서 좀 그 계좌가 그래도 조금 더 손실이 좀 줄어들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또 이제 제 계좌 보면서 말씀드리면은 오늘 우선 수익률 순으로 보면 HMM이 플러스 4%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게 마이너스 막 7% 요 계좌에서도 마이너스 7% 막 이렇게 뜬 것 같은데 어느새 뭐 플러스 4% 올라갔고요. 요건 3천만 원 있는 계좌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당연히 계속 홀딩할 생각이고요. 엑세스바이오도 뭐 적지만 어쨌든 플러스로 전환이 됐습니다. 0.23%. 그래서 오늘 뭐 털려면 털 수는 있었는데 당연히 요거는 더 가져갈 생각이고요. 좀 급등을 한 번 더 하면 지금 2천만 원 중에 1천만 원 정도 덜어낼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 재료가 나오거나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 좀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송원 SK는 그래도 뭐 마이너스 15% 내외에서 좀 움직이고 있어 가지고 조금 더 기다리면 될 것 같고요. 손익이 그래도 마이너스긴 하지만 그래도 700만 원으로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여기 이제 대형주들 있는 계좌인데요. 여기 뭐 지지부진 계속 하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차라리 좀 더 여기서 하락을 해주면 추가 매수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계속 지지부진 하긴 하지만 그 결국에는 언젠가 디램 가격이 다시 반등하고 하면은 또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기는 뭐 HMM하고 은선물, 뭐 은선물이야 뭐 소액 이렇게 500만원 정도 갖고 있는 거고요. HMM 여기 1억 이제 대량으로 갖고 있는데 어느새 마이너스 6%까지 회복이 됐습니다. 이게 거의 뭐 마이너스 20% 가까이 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그래도 회복이 돼서 한 요 정도면은 그래도 한 2, 3일만 더 올라주면은 금방 플러스 전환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일단은 계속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뭐 미국 계좌 보여달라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미국 계좌도 오늘 뭐 보여드리면은 지금 뭐 좋습니다. 미국 계좌는 뭐 여전히 좋고요. 전반적으로는 플러스 25%, 한 2,400 정도 샀나 보네요. 거기서 이제 580 정도 지금 수익 중이고, 전 계좌로 25% 수익이니까 이게 굉장히 괜찮은 수익입니다. 왜냐면 다 우량주로만 샀고 아예 건들질 않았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뭐 양호한 것 같고요. 역시 그 얼마 전에 기업 그 액면 분할했던 애플이 지금 95%로 수익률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요게 대부분이 다 비슷한 시점에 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단연 1위를 갖고 있고, 뭐 아마존 78% 수익 중이고, 엔비디아 뭐 73%. 지금 보시면은 기술주들이 참 괜찮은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아래로 이제 수익률 순서로 이제 내려보면은 지금 요 한 20 몇 종목 되거든요. 제가 보유한 게. 뭐 특별할 종목이 없습니다. 종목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다 보시다시피 그냥 유명한 것들 위주로 마이크로소프트, 뭐 나이키, 뭐 그러니까 성장주랑 좀 배당주를 좀 섞어가지고 좀 저는 샀고요. 뭐 니콜라도 좀 샀고요. 그러니까 요런 니콜라는 혹시나 모르는 대박을 노리는 거고, 코카콜라 이런 거는 뭐 배당이나 뭐 이런 거 받으려고 하는 거고요. QRLD 뭐도 ETF도 배당 좀 받으려고 하는 거고, 뭐 요런 두 개 좀 섞었고, 그 다음에 지금 마이너스인 거는 뭐 0.13%인 건 이건 골드 지금 마이너스고요. 골드. 그 다음에 T는 뭐 대표적인 배당주기 때문에 좀 주가가 원래 좀 많이 오르진 못하지만 어쨌든 마이너스 3%인 상태고, 시스코 시스템즈 마이너스 8%인데 이게 사실은 되게 좀 걱정이 안 되는 게 20 몇 종목에 나눠 놓다 보니까 아까 지금 보면 제가 2,400만 원 샀잖아요. 그러니까 한 종목당 한 100만 원 내외로 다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부담 없고 뭐 좀 하락하면은 조금 더 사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그래서 미국 주식은 계속 매월 꾸준히 살 생각이고요. 요거는 은퇴할 때까지 매도하지 않을 생각으로 지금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금 들어온 것도 전부 다 다시 또 미국 주식을 사고 있고, 뭐 그렇게 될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은퇴하기 전에 요거를 최소한 한 2억 이상 만들어 가지고 매월 배당금으로 한 100만원 수준의 배당금을 받는 게 사실은 좀 목표긴 한데요. <laughs> 뭐 그렇게 될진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 주식은 틈틈이 사고 있다. 그리고 팔지 않고 되도록이면 안 팔려고 하고 있고, 실적이 괜찮다 라는 겁니다. 제가 미국 주식을 판 게 얼마 전에 테슬라 팔았죠. 팔고 나면 다 후회하더라고요. 테슬라 안 팔았으면 여기 테슬라가 더 훨씬 큰 수익으로 들어가 있을 텐데 테슬라를 팔고 지금 엄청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은 웬만하면 우량주를 사서 안 팔려고 하고, 뭐 조금 성장수 같은 거, 니콜라 같은 거 좀 혹시나 모르는 대박을 노리고 조금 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 됐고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저는 주력이 HMM하고 그리고 뭐 최근 이제 급등주 매수한 거 엑세스바이오 단기적으로 그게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두 종목이 좋아서 기분이 좋고요. SK도 물론 올라줘서 기분 좋고, 예, 오늘 오랜만에 기분 좋은 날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주가 쭉쭉 오르고 모두 다 수익 내시는 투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